네일하러 왔어요. 네.
네, 나 지금 아무것도 없어.
여기야. 아, kids nail, kids nail.
Kiss nail same you.
아, 젤? 아, no gel.
อ๋อ no gel ใช่ ไหม
No gel. Yes. 윤서는 색깔, 윤서 색깔 고르고.
이런 색 아니면 이런 색, 이런 색 아니면 이런 색.
어, 약간 다홍 좋아하는구나.
어, 윤서 다운 같은 거 좋아.
윤서 다홍.
이런 색.
음. 나를 보라.
윤서는 영어로 의사소통 아주 잘하네.
<laughs> 혼자 선택도 잘하네. 엄마는 선택하는 거 힘든데.
You wait five minutes นะคะ five minutes นะ
오케이. 안녕. 아빠 안녕해.
내가 아빠 하고 올게. 톡 보내?
응.
끝나면?
바이바이. 이요.
네샵.
네일샵.
응, 네샵.
네일샵이에요. 네일하러 왔어요.
엄마는 여기서 네일을 한번 했어요.
응.
근데 나는 나도 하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응.
<laughs> 사실
왜냐고?
원래 저도 젤 하고 싶은데 젤이 안 좋은 거야.
응.
<laughs> 그래서 그냥 스티커, 스티커 붙이라.
응. 그래. 예뻐. 멀리서 보니까 예뻐.
응. 발음 끝난 거야? 아, 아, 발음 안 했어.
그려달라고 했구나, 엄마.
응, 윤서 한번 이렇게 해봐. 응, 윤서도.
응?
아, 귀여워. 음, 너무 이쁘다.
이거 스티커.
노란 꽃이 너무 예뻐. 우리나라 벚꽃 피는 것처럼 여긴 노란 꽃이 피는 것 같아, 이 시기에.
아, 썬데이 마켓 때문에 이제 벌써 여기도 주차를 한 것 같은데.
어, 그때도 윤서랑 이런 골목으로 들어갔었는데? 대박. 사와디카. 뭐야, 뭐야. 이 집이잖아.
너도 왔던데요?
윤서랑 나랑 왔던 데잖아.
그걸 어떻게 알아?
<laughs> 뭐야, 뭐야.
그
왜 자꾸 윤서랑 나랑 왔던 데를 찾아와.
유명한 집이랬어.
왜 추억놀이 시켜, 자꾸. 그래, 그때 나도 유명했으니까 이거 왔겠지. <laughs>
피자 두 개 시키면 될 것 같아. 양이 크댔어.
응. 근데 여기 소파 있었는데 소파 바뀌었네. 없어졌네. 원래 여기 소파 자리였는데 이렇게 바꿔놨네. 뭐야 뭐야, 이 집이잖아. 그럴까?
가장 유명한 거는 사실 하와이안 피자가 이제 파인애플 들어가서 피자 중에 되게 유명해.
음, 음,
근데 셰프가 하와이안 피자를 싫어한대. 그래서 자기가 새로운 하와이안 피자를 만든 거래.
음.
그게 이거야.
아, 진짜? 이거 먹어보자.
응, 이거는 기본 하와이안, 이건 자기가 새로 만든 하와이안.
새로 만든 거 한번 먹어보자. 셰프를 믿어보자.
윤서는 그냥 치즈만 있는 거 좋아하잖아, 그치?
음,
응.
치즈만 있는 거.
윤서는 마르게리타 하나 시키고, 해서 콜라랑, 응.
음, 그러면 요거랑 콜라 그래.
오케이. 짠짠짠짠. 더 멀리서 찍으세요.
내일 했어요.
내일 했어요. 왜 했냐고요? 왜 했어요, 윤서? 왜?
아, 왜냐면 하고 싶어서. <laughs> 사실 엄마, 엄마 유튜브 보고 쇼츠인가? 보고 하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내일 여행 가서 하는 거 아니에요?
내일 여행 가서 하는 건데요?
내 여행 가서 하는 거예요.
<laughs>
내일 어디로 여행 가요?
방콕.
뺑석 뺑석. 와서 보니까 윤서하고 엄마가 삼 년 전에 왔던 그 피자집.
고양이 나왔던지.
어, 그 화덕 피자집. 여기 여기 이 집, 이 집입니다. 화덕 피자집. 아니 근데 내가 이 집에 한번 오고 싶었거든? 근데 여기 내가 이름도 모르고 <laughs> 그래가지고 까먹어서. 근데 어떻게 아빠가 여기로 딱 데리고 왔네.
잘했죠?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쭈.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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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응? 저기 요새 포크랑 좀 갖다 줄래?
짜잔. 마르가리타. 짜잔. 이게 셰프가 추천한? 음. 근데 우리가 썬데이 마켓 가가지고 타투하는 데를 찾을 수 있을까? 약간 먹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타이맛.
어! 타이 맛이 나. 그건 안 그래?
이건 완전 와우.
그래?
이건 셰프가 좀 바꿨다고 그러잖아.
음, 그래서 약간씩 타이 맛이 이렇게 약간씩 나는구나.
엄마 나 엄마 가져가도 돼? 라든지 엄마 찍고 있어? 라든지 물어보고 행동을 해줬으면 좋겠어.
찍고 있는 건 알고 있어.
이게 바람이 불면서 자꾸 이렇게 얘를 먹잖아. 이 가루가 날려서 눈으로 들어가. 나 지금 약간 여기를 눈으로 들어가고 지금은 여기 눈으로 들어가.
응.
왜 가루가 <laughs>
나는 안경이 보호하고 있어.
좋겠다. 그냥.
팔 떼야 돼.
응, 할게. 불타오르네. 여기 그림 그리는 거리야? 그림 그리는 거리. 미키. 응, 골목에 꽃이 너무 예쁘네. 어, 이거 색깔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색깔 왜 이렇게 예뻐? 어, 여기 너무 길이 예쁘네. 이렇게 불 켜지면 더 예쁘겠다. 여기도 페인팅도 있네. 코끼리. 오랑우탄. 어, 여기 뭐, 이게 뭐야? 여기 뭐 서양인들만 다 모여있는데? 어, 여기 한잔 할 각이네, 다. 멋있다. Hello. 귀여워.
음, 느낌 있다. 음, 요리 학교? 음, 뭐야, 뭐야? 요리 학교? 뭐야? 신기하다. 다 요리해서 먹나 봐. 음, 그 클래스. 음, 음, cooking school. Sunday 마켓.
괜찮다.
음, 와, 용? 음, 화려하다. 색감이 진짜 화려해. 아, 이거 소리 너무 이쁘다.
확실히 마켓에 사람이 많아졌어.
그래. 그러네. 많아졌네.
저쪽이 탑페거든?
일찍부터. 어.
여기서 탑페 쪽에는 해나집 없을 것 같지?
확실히 사람 많아졌네. 어. 그리고 Saturday보다는 확실히 Sunday가 더 재밌어. 어, 그래.
Sunday가 재밌는 것도 재밌는 건데 사람이 확실히 늘어났어.
어, 그때보다 늘어났네, 확실히. 그러네. 맞네. 이거지. 못 걸어 다니는 거.
일로 걸어가야 돼, 이 야마.
그래, Sunday 마켓이 이렇게 못 걸어 다녀야 되는 게 맞거든? 근데 그때 우리 너무 잘 걸어 다녔어. <laughs> 이렇게 앞에가 막혀서 잘 못 걸어 다녀야 돼. 이거지. 왜, 윤서야?
곰돌이가
귀엽네.
일단 조금만 더 찾아보고.
옛날에도 딱 이 위치에서 윤서가 스티커 사진, 아니 스티커 샀던 것 같은데 딱 이 위치야. 이 위치에서 윤서가 스티커 샀었는데.
이쪽으로 우리가 안 왔어. 이쪽으로 한번 가봐.
그래? 그래?
Information service point.
너무 귀여워라. 너무 귀여워. 여기 윤서랑 여기 들어갔었는데. 음, 멋있다, 멋있어. 아, 진짜 멋있다.
Pardon? I don't know.
머리 스타일이 이쁘십니다. <laughs> 웃기다. 진짜. 어머, 강아지가 너무 잘 자고 있네. <laughs> 이 안에도 들어갔었어, 윤서야. 너 기억나? 이 안에 들어가서 약간 편지 같은 거 썼다?
어, 가자. 오래
ฮักเป็นพี่สาวบ่ได้มัวเป็นแฟนพี่ก็ฮัก
그래도 본 적이 없어.
พี่สาวฮักพี่เฮียแล้วครับ จะฮักพี่บ่มีบ่อยากจะน้อง
이쪽으로.
응. 윤서 가운데? 응. 윤서 시원해? <laughs> 너 시원하겠다. <laughs> 찰카. 윤서도 봐야지. 찰카. 됐어. 간지러워? 닦았지, 닦았지? 닦았지? 음. 맹마오 다 모였어. 다 모였어. 맹마오 난리 났어. 오늘이었어. 아, 징그러워. 어? 그래? 아까 엄마도 좀 아팠어. 힘이 조금 세져가지고 좀 아팠어 아까. <laughs> 너 오랜만에 봐도 좀 시원하네. 물론 여기는 약간 의무, 의무감으로 막 그냥. 짠.
근데 별로 시원하지는 않았어.
그랬어?
응.
다른 데 비해서? 진짜 맛있다. 엄마가 먹은 귤 주스 중에 제일 맛있는데 지금?
완전 얼음이 딱 씹혀.
왜 맛있지? 이제 맛있다.